음, 맛있다. 안녕하세요, Chung Ha입니다. 오늘은 용산의 아이파크몰에 왔는데요. 여기 지브리 있고 올리브영에 우리 포차코 하고 있고요. 우리 해리포터 굿즈가 있다고 해요. 그럼 지금 바로 한번 가볼까요? 올리브영에 포차코가 있다고 해서 먼저 왔거든요. 오늘 여기 보면은 칠월 일일부터 하는 제품들이거든요. 제가 산 제품들은 요거 그리고 요거, 제가 요거 세트를 샀고, 그 다음에 요거 앞에 보이죠? 귀여운 거 요것도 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증정을 받으려고 하면은 네임팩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온라인에서 주문을 해야 되고, 이거 파우더도 주문을 해봤고, 요렇게 컨실러도 같이 사기는 했거든요. 육 층으로 올라오면 지브리 전시가 있어요. 저는 이제 집에서 사전 예약을 하고 와가지고 올라가서 티켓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이월 이십이일까지네. 내년까지네. 길게 하네. 현재 대기가 없어서 바로 입장이 가능하대요. 와, 이거 봐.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예매를 미리 했어요. 그래서 이거 보여주고 티켓을 한번 받아볼게요. 미리 티켓 예매를 했었는데, 아, 네. 네. 네, 주차했어요. 전시회에 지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와, 관련 잡지도 있고, 와, 완전 옛날 만화책 같은 것도 있네. 와, 감이다. 우와, 이게 영화 티켓인가 보다. 대인이 이백 엔이면 이천 원이네. 와, 그림 이렇게 그렸네. 그 이만 원이었으려나? 도 있고 카드도 있고 게임도 있네. 와, 완전 옛날 거다. 엘피판은 아직도 일본에 판매하는 것 같던데. 루팡 삼 세 거기서 봤잖아. 코난에서 같이 나왔을 때 그때 본 것 같아. 꼬마 숙녀 치에레. 제가 본 것들 중에 요 반딧불의 묘? 이걸 봤는데 이게 제일 슬픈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구경을 다 하고 나가볼게요. 그리고 바로 앞에 굿즈샵이 있어요. 안에 들어가서 같이 구경을 해볼게요. 굿즈샵에 들어오려면 티켓을 보여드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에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는 사진 촬영은 가능하나 영상 촬영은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럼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앞에 도토리 숲이 있어서 여기 들어가 볼게요. 의자가 구만 팔천 원 정도? 아니, 아닌가? 이거는 가, 아, 여기다 구만 오천 원. 괜찮다. 밥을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가볼까요? 저는 크림 카레 우동을 시켰거든요. 크림 카레 우동. 토끼정은 처음 와보는데 여기 메뉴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궁금하다. 어떤 맛일지. 음, 음, 맛있다. 섞어 먹자. 섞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오, 이거 매콤해도 맛있었을 것 같은데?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어때? 밥이랑 계란 후라이랑 이거 함박 조금 더 작, 작게 잘라줄 수 있어요? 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소스 진짜 맛있다. 와, 소스가 함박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어, 너무 맛있다. 이거 장아찌인가? 음! 음. 음. 전에 왔을 땐 몰랐을까? 이렇게 맛있는데. 토끼정에서 밥을 다 먹고 여기 케이에프씨 있어가지고 여기서 치킨을 사가지고 가려고 해요. 어? 이 여덟 조각밖에 안 되는데? 이거 먹는 거야 그러면?
응.
원래 여덟 조각밖에 안 돼?
응, 그 말인가?
응, 잠깐만. 이거까지 추가하자. 어? 괜찮은데? 더 담을 건 없지? 해리포터 팝업 스토어가 삼 층에 한다고 해서 내려왔는데요. 근데 같이 한번 구경해볼까요? 이쪽으로 구경 한번 해보자.
음, 이거 얘기했었던 거거든. 근데 여기 사이즈는 안 들어갈 것 같고 디자인은 요래. 저 위에. 이거 그거잖아. 이거 딱 올리면 소리 엄청 지르는 애. 한국 한정이래.
어. 어, 내 거 들어가?
십오, 십육은 이거 들어가고 엄마는 이거 들어가고 내 거는 이거 십, 십삼 인치 정도 돼야 되거든. 엄마는 이거 들어가겠네, 집에 있는 거.
어, 이거 이쁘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밑에 있는 거.
어, 이쁘다.
아, 가방 여기 있네. 뭔가 그냥 가방 매는 식은 아닌 것 같고.
매는 거야.
그래?
어.
다는 거 아니고?
여기다 개구리 초콜릿. 초콜릿, 기분미 초콜릿.
<laughs> 뭐야. <laughs> 어.
나 저거. 어, 이것도 있다, 이거. 저리 가. 어, 저 찻잔 이쁘네.
일본에서 가져왔나? 일본어로만 적혀있는데? 나는 초록색 살라 그랬거든.
뱀?
응. 어, 곰돌이 귀엽다.
이거 타올. 편지 봉투야.
오.
어, 입체다.
근데 이것도
어, 이거 이쁘네.
이 마크가 너무 이쁜 것 같고 이게 얼마냐면
만 오백 원.
진짜?
응.
내려놔요.
여기 써져있잖아. 만, 만 오백 원.
아, 이거 랜덤인가 보다. 이거 나오는 게. 와, 이거 만 천 원인데 지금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이라는 거야? 일본 가서 해야 되겠는데? 훨씬 싸다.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생초콜릿은 좀. 와, 무슨 메론빵이 딸기빵, 바나나빵, 메론. 와, 복숭아 장난 아니다. 그러면 헉, 이 조그만 게 만 육천 원인데? 그럼 큰 거는?
사만 원, 오만 원.
와, 용산에도 가차 들어왔다고 했는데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지각이다. 귀엽다.